원장님, 눈 밑에 볼록 튀어나온 걸 뭐라고 해요? 이거요. 집에서 관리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죠. 눈 밑에 볼록 튀어나온 아이백, 삼십 년 전문가인 제가 집에서 없애는 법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 건강을 책임지는 피부 전문가 이지연입니다. 눈 밑에 생기는 이 불편함 정확히 무엇이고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오늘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 바로 이 눈밑 주름과 아이백입니다. 주름은 사실 아기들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눈을 감을 때 생기는 자연스러운 선이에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 이 주름이 더 깊어지고 처져 보이면서 우리를 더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들죠. 그리고 아이백은 눈 밑에 반달 모양으로 두툼하게 튀어나온 것을 말하는데요. 얼굴 전체 중에서 가장 얇은 눈가 피부 아래로 노폐물, 지방 등이 뭉치면서 생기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나이 들어 보이는 가장 큰 이유가 됩니다. 그런데 왜 아이백이 생길까요? 원인부터 알아야 해결됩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백과 눈밑 처짐은 왜 생기는 걸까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탄력입니다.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이 떨어지면서 특히 피부가 얇은 눈가는 더 쉽게 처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순환 문제예요. 눈 주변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노폐물과 지방이 뭉쳐서 아이백을 만들게 되죠. 마지막으로 피로와 수면 부족도 큰 원인입니다. 잠을 못 자거나 피로가 쌓이면 눈이 피곤해지고 눈 주변의 순환이 더욱 나빠집니다. 다크서클이 생기는 이유와 같아요. 그렇다면 나이를 거꾸로 돌릴 수는 없으니 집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눈 주변 탄력을 강화하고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세 가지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구독자 육십오 세 김영숙님의 이야기입니다. 김영숙님은 늘 피곤해 보인다는 소리를 듣는 게 가장 속상하셨대요. 비싼 아이크림을 매일 발라도 효과는 그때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따라하신 후 딱 이 개월 만에 눈밑이 환해지고 아이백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이제 아침마다 거울 보는 게 즐겁다며 굉장히 만족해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매일 오 분, 눈가 탱탱해지는 특급 비법 세 가지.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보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가에 로션이나 크림을 바를 때 눈에 들어갈까봐 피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눈과 피부는 얼굴에서 가장 얇기 때문에 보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얼굴에 크림을 바르실 때 남은 양으로 눈꺼풀까지, 눈밑까지 꼼꼼하게 다 발라주세요. 보습이 충분해야 탄력도 유지됩니다. 두 번째는 간단한 눈 주변 마사지입니다. 마사지를 하실 때는 손을 깨끗하게 씻고 보습 크림을 충분히 발라준 상태에서 해주셔야 합니다. 눈 주변 마사지 쉽게 따라하기. 손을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미간 바로 위 눈썹이 시작되는 곳에 갈고리 손가락을 살짝 대주세요. 그 상태로 눈썹 라인을 따라 관자놀이 쪽으로 쭉 밀어냅니다. 뼈에 닿을 정도로 강하게 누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밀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눈 아래쪽도 동일하게 눈앞꼬리에서 시작해서 관자놀이 쪽으로 부드럽게 밀어주세요. 이 부분을 꾸준히 하면 다크서클도 옅어질 수 있어요. 눈 앞머리 정명혈이라는 곳을 손가락 끝으로 지그시 눌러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열 번씩 반복해주시면 눈의 피로감이 줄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세 번째는 눈둘레근 운동입니다. 이 근육이 튼튼해야 눈밑 순환이 좋아져요. 이 운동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눈둘레근 운동 쉽게 따라해보세요. 눈을 크게 뜨기. 정면을 보고 눈만 크게 뜨고 십 초 정도 버텨주세요. 다른 근육은 쓰지 않고 눈둘레근만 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눈을 꽉 감기. 손가락으로 V자를 만들어 눈 위아래 뼈 가장자리를 살짝 잡고 눈을 감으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손으로 눈이 감기지 않게 살짝 벌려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눈 주변 근육이 튼튼해지고 순환이 좋아져서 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밤에 충분히 쉬어주지 못하면 눈이 피곤해지고 이 피로가 쌓이면 아이백과 다크서클이 더 심해집니다. 하루 칠에서 팔 시간 충분히 주무시는 것만으로도 눈 건강과 아이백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이크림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아이크림 자체는 보습을 돕고 피부를 탱글탱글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마사지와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면이 병행되지 않으면 효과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이크림을 바르실 때도 눈가까지 꼼꼼히 바르고 마사지를 같이 해주시면 훨씬 좋겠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백과 눈밑 처짐은 나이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간단한 방법들을 꼭 기억하셨다가 매일매일 실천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